어, 사람들이 흐린 날씨에는 그 선크림 안, 안 발라도 되고 어, 그렇다고 착각을 하는데 사실은 흐린 날 더 위험하다고 하죠. 어, 흐린 날에 해, 해가 그 눈부시지 않으니까 어, 사람들이 방심을 하는데 흐린 날에 더욱더 조심해야 한다. 아, 안 하다가 점박이 되나요? <laughs> 흐린 날에도 피부 케어는 중요해. 어, 그래서 저는 사실 흐린 날이 좀 싫은 이유가 어, 우산 같은 거 쓰고 가면 흐린 날에는 사람들이 막 되게 이상한 반응을 해요. 어, 맞아요. 겨울. 어, 겨울에 그래서 좀 짜증나. 어, 양산 쓰는 사람들 많잖아요, 요즘에. 그래서 햇볕 쨍쨍하거나 여름에는 양산 써도 사람들이 그냥 그러려니 해요. 어, 옛날에는 막 그런 고풍스러운 아주머니들이나 양산 쓰는 느낌이었는데 요즘엔 젊은 사람들도 다 그 양우산 이런 거 쓰고 다니잖아요. 그래서 여름에는 양산 써도 사람들이 그러려니 하는데 흐린 날이나 겨울 같은 때 어, 그럴 때는 양산 같은 걸 쓰기가 되게 눈치가 보여요. 어, 왜냐면 그냥 저는 다른 사람들 시선 신경 안 쓰는 편이긴 한데 어, 너 왜 썼어? 너 왜 양산 쓰고 있어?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그 모르는 사람들이 어, 비가 오나 이러면서 나와봐요. 그 가게에 있던 아주머니들이 지나가는 거 보면 아, 비가 오나? 하면서 나와서 손을 이렇게 해봐요. <laughs> 아, 그게 너무 부담스러워. 너무 죄송하고 아, 너무 부담스러워. 어, 그리고 어딘가에 들어갔을 때 가게에 제가 들어가잖아요. 그러면 어, 비 와요? 이렇게 물어봐요. 그래서 아니요 이렇게 대답하면 아 이러는데 어, 그게 너무 부담스러워. <laughs> 어, 차라리 어, 왜 양산 쓰고 다니니? 어, 이게 아니고 제가 그러니까 어그로 맞아요. 어, 의도하지 않은 어그로. 어, 제가 진짜 어그로 끄는 느낌이라서 흐린 날에 우산 쓰면은 진짜 눈치 보여. 양산을 들고 다니시는 것. 아, 아예 양산 티나는 거? 막 레이스 달린 거? <laughs> 아, 레이스 달린 거면 좀 낫나요? 아, 근데 그, 어, 뭔가 일상복에 레이스 양산이 좀 안 어울리잖아요. 어, 그래서 좀 그 단순한 디자인의 그런 양산을 많이 들고 다녔었는데, 어, 그 양우 경험용 같은 거. 어, 레이스, 핑크핑크한 레이스 양산을 들고 다녀야 되나? <laughs> 어, 근데 그런 완전 양산이 예쁘긴 하죠. 음, 예쁘기는 완전 양산이 예쁜데, 문제는 그 접기가 불편해요. 그 양산들은. 어, 양우 겸용이 진짜 편하죠. 어쨌든 그렇네요. 어, 생각해봐야겠어. 겨울이나 어, 흐린 날에는 양산을 들고 다녀야겠다. 레이스 양산으로. <laughs> 아, 포인트를 알았어. 저는 항상 검은색을 들고 다녀요. <laughs> 어, 양산은 검은색이지만 항상 검은색을 쓰거든요. 그게 되게 우산 같아 보이나 봐요.
어, 검은색에 이렇게 막 무늬가 있는데 색깔이 검은색이야. 아, 밝은 색을 사는 것도 괜찮겠네요. 어, 그 디자인은 이런 건데 색깔을 하얀색 같은 거. 그쵸? 어, 왜냐면 검은색이 자외선 차단 잘 되니까. <laughs> 어, 그래서 검은색을 많이 쓰고 다니는데. 음. <laughs> 킹스맨인가요? 아, 그런가요? 아, 아니 근데 보니까 제 친구들 중에서 남 시선 잘 안 신경, 신경 잘 안 쓰는 친구는 저처럼 검은색을 들고 다녀요. 양산을. 어, 근데 남의 시선 좀 신경 쓰고 그 되게 남 눈치 많이 보는 친구는 양산을 하얀색을 들고 다녀요. 어, 이런 차이가 있네요. 확실히 어그로가 끌리긴 하나 봐요. 검은색이. 어, 근데 좀 밝은 색이 약간 양산처럼 보이고 하니까 눈치가 좀 안 보이나 봐요. 음. 하얀색이 눈에 띈다. 예, 하얀색은 우산같이 안 보이는 거죠. 그러니까 하얀색에 이렇게 그림 그려 있으면. 어, 근데 검은색은 우선은 잘 안 보이니까 비가 묻어있는지 이런 것도 잘 안 보이고 하니까 어, 그걸 가지고 들어가면 비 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죠. 근데 이제 흰색은 눈에 잘 보이니까 흰색이나 약간 핑크색이나 이런 밝은 색들. 어, 그런 거를 들고 다니더라고요. 음. 아, 그리고 이제 그런 흰색 자주 들고 다니는 친구들은 어그로 끌릴 만한 그런 상황에는 안 쓰죠. 어, 남 눈치 보는데 어떻게 써요. <laughs> 어. 그래서 이런 약간 해질 무렵이라든지 어, 이럴 때 막 잘 안 쓰고. 음. 아, 그래서 어, 사람들 만날 때 가끔 어, 야, 이제 해질 때 됐는데 양산 쓰지 마 이런 친구들이 가끔 있어요. 어, 눈치 보이게. 그래서 그런 친구들 만날 때는 후드, 후드 달려있는 그런 거 입고 가야 돼. 음, 그래서 양산 끄라고 하면 후드 뒤집어 써야 돼요. <laughs> 아, 양산 쓰는 게 광역 도발기였어. <laughs> 그러게요. 아, 아, 예전에 제가 그런 얘기 들은 적도 있어. 어, 사실 요즘에 저렇게 그 디코에 올려주신 것처럼 우산 같아 보이는 양산들도 많잖아요. 음, 근데 어, 제가 그 검은색 우산을 잘 쓰고 다니니까 어, 양산이죠. 검은 양산. 어, 양우 겸용이긴 한데 양산으로 나온 걸 써요. 그 왜냐면 우산으로 돼 있는 거는 유브이 처리가 안 돼 있잖아요. 어, 그래서 양산으로 된 걸 써야 유브이 처리가 돼 있으니까. 그래서 안쪽에 그 은박으로 돼 있는 그런 거 있잖아요. 어, 겉보기에는 우산인데 안쪽에는 은박인 막 이런 그런 거 쓰고 다니는데요. 음, 안 비, 안 비치는 그런 양산. 어, 근데 예전에 저희 사촌 오빠가 아, 너는 왜 연애 안 해? 맨날 물어봤었거든요. 어, 그러다가 어느 날 갑자기 그 사촌 오빠랑 그 잠깐 만났는데 제가 양산을 쓰고 있었어요. 음, 별로 막 햇볕이 강한 날은 아니었어. 그냥 보통인 날이었는데 어, 그 양산을 쓰고 나갔더니 사촌 오빠가 그러더라고요. 아, 네가 남자친구 없는 이유를 알았어. <laughs> 아, 그러면서 어, 되게 사회 부적응자 같이 보인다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 아무리 예뻐도 사회 부적응자 같으면 남자친구 안 생겨 이러더라고요. <laughs> 아, 그 얘기 듣고 진짜 웃겼는데. 어. 아, 그게 그렇게 사회 부적응자일 일인가요? 음, 양산 쓴 게. 검은 양산 쓴 게. 아니, 양산을 쓰려면 좀 밝은 거라도 쓰든지 완전 어, 검은색 양산 쓰고 진짜 사회 부적응자 같아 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저한테. <laughs> 아, 생각나네요. 음. 어, 어쨌든 음, 사회 부적응자는 아니긴 한데. 아, 그래요? 아니, 근데, 근데 이제 한여름에 아, 뭐 엄청나게 그 햇볕 강할 때 이럴 때 썼으면 아무 말 안 했겠죠. 근데 그냥 한 시간은 한 다섯 시, 그 약간 햇볕이 좀 약해졌을 때 그런 시간에 제가 쓰고 나가니까 사회 부적응자 같다고 그랬어. <laughs> 아, 아, 친하니까 그렇게 얘기한 거죠. 음, 근데 아, 꽃무늬 덕지되는 양산 쓰기엔 쪽팔려? 아, 그래요. 화려한 꽃장식 된 거. 줌마 패션으로 막 알록달록 마블링 되어 있는 거 이런 거 썼어야 하나요? <laughs> 아, 어쨌든 음, 그런 생각이 드네요. 어. 아, 근데 제 친구들 중에 보면 그런 친구들이 많이 있어요. 음, 자외선 되게 신경 써서. 아, 고등학교 때 제 친구 중에서 학교에서 양산 쓰고 다닐 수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손수건 뒤집어 쓰고 다니는 친구도 있었어요. 어, 고등학생 때. 어, 그래서 그 학교 끝나고 집에 갈 때, 어, 손수건으로 그, 그 머리 위에 손수건을 올리는 거죠. 어, 그래서 챙을 만들어. 손수건을 손으로 잡아서 모자챙처럼 어, 만들어서 이렇게 쓰고 가는 애도 있었어요. 어, 그런 걸 보면 다들 자외선에 신경은 쓰지만 어그로 끌릴까봐 자제하는 사람들도 많지 않을까?